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제가 오늘 어, 아쿠아엑스라는 조구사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어, 이 아쿠아엑스가 국내 특허, 낚시 관련해서 특허를 어마어마하게 가지고 있다는 제가 소식을 듣고 한번 제가 촬영차 왔거든요. 어떤 특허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멀리까지 까지 오셨네요.
<laughs> 네네. 아, 제가 여기에 정말 특허받은 낚시 장비가 엄청 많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네. 네. 그렇죠. 저도 낚시꾼이다 보니까. 어, 여기 창고 좀 누추합니다.
<laughs> 아, 네.
아, 그래서 밖에 나가서 어, 소개시켜 줄 수 있는 그 장소에 가서 제가 좀 안내를 해드렸으면 하는데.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자리를 이동해서 한번 어떤 제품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laughs>
오케이. 와, 우와, 이거 뭐냐? 우와, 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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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 <laughs> 와, 오케이. 와, 우와, 우와, 왔어, 왔어, 왔어. 와, 사이즈 장난. 네, 대표님 이렇게 우리 그 낭무홍 시리즈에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저야 너무 고맙죠.
우- <laughs> 대표님 낭무홍 뭔지 아시죠?
네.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 네. 낚시용품 무료로 홍보해 드립니다.
무료?
아, 이런 프로그램을 제가 이렇게 저희 유튜브 채널 안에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 아,
어, 뭐 국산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특별한 아이디어, 특허받은 제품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코너예요.
음,
근데 이거 여러분 무료 광고입니다. 무료. 무료인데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네. 그러면 <laughs> 제가 정말 많은 조구업체들과 이 낭무홍 시리즈를 진행하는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혹시 다른 조구사들 아이디어가 있다, 국내 생산이다, 특허가 있다, 뭐 요런 뭐 하나라도 걸리면 됩니다.
음, 음,
저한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대표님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한번 지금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음, 제품 저희가 이게 많이 있는데, 물론 다 보여드리곤 싶지만 시간상 바쁘시니까 요즘에 가장 핫하게 많은 분들한테 인기도 있고 꼭 보여주고 싶다는 이제 저희 회사의 자랑거리인 제품들만 위주로 먼저 선별해서 좀 보여드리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네. 네네. 음. 네. 음. 네, 네. 네네. 그 첫 번째 제품이 뭔가요?
음, 첫 번째 제품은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고리핑거그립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이제 요, 요런 식으로 이제 모양이 생겼어요.
네. 고리 핑거 그립. 이게 어떤 제품이죠?
우리 간혹 낚시를 하시다가 보면, 음, 본의 아니게 낚싯대를 바다에 빠뜨리는 경우가 생겨요.
음.
뭐 캐스팅 하다가 잘못 실수로 빠뜨린 경우도 있고, 아니면 잠시 이렇게 꾸벅꾸벅 졸다가 본의 아니게 낚싯대를 물에 그냥 어떻게 빠뜨리는 경우가 상당히 여러 방면으로 많이 생깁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거 보면서 순간적으로 아, 바다에 수장 안, 안 시키고 그냥 이제 꼽았다 뺐다 할 때도 불편함 없이 쓰기 편한 제품이 없을까, 이제 거기에 계속 이제 골마를 하다가 이 제품을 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
음. 야, 뭐 이게 보시면 좀 이해는 제가 되는데 어떻게 이거 장비를 사용하는지 한번 시-, 실제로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 네. 네네네. 예, 우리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이제 베이트 릴, 이 선상용이죠.
음.
이제 건, 이제 건그립이 있는 이쪽에 얘를 장착을 시킬 겁니다.
건그립. 네.
그럼 이제 어떻게 장착을 시키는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얘를 음, 손을 여서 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요 실리콘 재질이라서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네.
그래서 자, 한번 제가 할게요. 쭉 집어 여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걸 잡아당기기보다는 요 뒤에 뭉퉁한 부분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걸 잡아당기시면 잘못하면 끊어질 수가 있어요.
네.
쉽게 끊어지는 건 아닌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걸 너무 강하게 하면 끊어지니까 요 뒤쪽에 구멍이 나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당기세요.
음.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마치 끼워서 여기에 톡 나오죠.
음. 음.
이렇게 나오게 한 다음에 이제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음.
여기에 우리가 사용하는 베이트 릴을 이렇게 얹어 주시고 잠궈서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되면 손을 폈을 때도 네, 안, 안 떨어지게.
네. 일, 손을 폈을 때도 이게 그대로 이제 걸려 있죠. 예.
아, 이렇게.
우리가 장시간 낚시를 열 시간 정도 한다고 생각하실 때 릴을 손에 꽉 쥐고 있으면 손이 많이 아프거든요.
네. 음.
또 하나, 우리가 보통 이동할 때 이제 선장님들이 삑 거리면 이제 우리 보통 꼽아두고 이동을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그럴 때 이제 리드선이나 이런 게 있으면 빼려면 좀 불편해요.
음.
아니면 이제 풀라 할 때도 좀 이제 귀찮고.
그렇죠. 네네.
근데 얘는 이제 이 상태에서 낚시를 하시다가 빼고 바로 꼽아 두시면 너무 편한 거죠.
네. 제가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네.
자. 네. 어.
빠지지가 않아요.
네. 그냥 이렇게 손에서, 손 안에서 이렇게 가져놓을 수 있을 정도로.
예.
네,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실리콘 재질이라서 손의 피로도가 상당히 많이 줄어듭니다.
어. 네. 네. 액션을 많이 주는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무늬 오징어 샤크릴을 한다든지 아니면 한치 오모리 채비 할 때 여기 보시면 이게 막 물집도 잡히고 막 이러거든요.
그렇죠. 예, 샤크리. 음. 네. 음.
근데 여기 앞에가 보들보들해서 그런 이제 물집 잡히는 것도 좀 보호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탈 방지도 할 수 일석이조.
음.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 이게 사이즈가 이제 M 사이즈, L 사이즈, X, X 사이즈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제 음, 손은 보통 일반 여성분이나 남성 좀 손 작으신 분들은 M을 사용하시면 되고 M.
아. 네. 음. 아. 손 크기에 따라서. 음. M. M. 네.
보통의 남성분들은 L을 사용하시면 돼요.
네.
근데 남성분이 장갑을 끼신다라고 한다면 X 라지를 하시면 돼요.
X.
예, 기준이 그리 됩니다.
아.
우리 보통 이제 세 가지가 제가 나오는데 검정, 핑크, 오렌지.
색깔은 뭐, 음.
그러니까 이제 낚싯대의 색상에 조금 어느 정도 그 비슷한 컬러로 이렇게 맞춰서 쓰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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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보통은 지금 저희가 L 사이즈까지는 이제 저희가 베이트 전용으로 나왔는데 엑스라지는 이제 스피닝까지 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스피닝은 이제 미리 지금 시간 관계상 이렇게 세팅을 해서 왔어요.
어. 아. 아, 제가 스피닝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샤크리 뛸 때 상당히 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그립감이 상당히 좋아요.
음, 이렇게. 네.
잡았을 때.
음. 네. 어우, 괜찮은데요? 네네.
예, 한번 끼워 보시죠. 제가
이게 그 그립하는 방법이 요렇게, 요렇게 잡는 분도 있고, 요렇게 잡는 분도 있고, 뭐 이렇게 잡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다 틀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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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저는 이제 방식이 이제 요렇게 잡습니다.
예. 예, 예, 예.
왜냐면 요, 요 손가락, 엄지손가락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치면서 하기 때문에 버릇을 잘못 들였습니다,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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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시구나. 예. 아니요.
<laughs> 어, 네.
<laughs> 어, 예.
어, 괜찮은데요? 네.
그래서 지금 스피닝은 반대로 이, 이 방향으로 들어옵니다.
네. 아, 반대 방향으로?
예, 반대 방향으로 요, 요런 식으로 들어와서 장착이 됩니다.
네. 음, 음,
엑스라지 같은 경우는 스피닝, 베이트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음, 음,
그리고, 어, 여기 구멍 홀이 나 있기 때문에 모든 낚싯대에 다 세팅 가능합니다.
음. 요 제품 이게 특허를 받으셨더라고요.
네.
근데 우리 대표님 제품 중에서 특허 받은 제품들이 진짜 많습니다.
음.
요거 말고 또, 또 있죠?
네.
네, 한번 보여주세요.
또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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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제품은 어, 이게 수평에기 전용 두둥 스커트.
예. 스커트.
네, 저는 요거를 알고 있습니다.
예.
제가 예전에 한번 어떤 유튜버가 사용하시는 것을 제가 본 게 기억이 나요.
아. 네. 음.
근데 이게 아쿠아엑스 대표님 회사에서 나오는지는 제가 몰랐는데, 이게 일반 제가 조금 정보를 알고 있으니까, 그렇죠.
음. 네네.
이게 저가의 수평이 안 맞는 에기를, 그렇죠.
음.
이렇게 바늘 쪽이 좀 내려와 있는 그런 에기들을 끼움으로써 이게 수평이 맞고, 그렇죠.
음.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꼬리 쪽에 스커트 액션을 줘서 어필을 하는 그런 제품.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제가 제대로 알고 있나요?
맞아요. 예.
<laughs> 이게 제가 예전에 엄청 와, 신기하다, 이런 제품이 있네 라고, 제가 원래 이런 이제 신박한 제품에 관심이 많잖아요, 여러분.
예. 음. 음.
그래서 이게 좀 주의 깊게 봤었는데 이 제품이 대표님 회사 제품이었어요.
네. 예.
와, 진짜 아이디어 대박인데요.
음.
한번 그러면 제품을 한번 보여주시죠.
네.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삼봉 에기도 쓰시고 일반 에기도 쓰시고 왕눈이 에기도 쓰시거든요.
네.
이 에기들마다 이렇게 보시면 특성이 다 틀려요.
네.
이제 이제 우리가 대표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일본의 Y사 이 제품은 수평이 너무 잘 잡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이 에기에 대해서는 굳이 수평을 이제 할 필요는 없이 어, 부력재가 안 들어가고 그냥 스커트 역할만 해줄 수 있게끔 저희가 제품을 출시시킨 거고, 일반 왕눈이나 그 뒤에 바늘이 무거운 에기들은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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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저가 에기들. 네.
바늘 뒤가 무거우니까 거의 물에 보면 떠 있거든요.
그렇죠.
바늘이 내려가면서.
아, 요런, 요런 식으로 돼 있죠. 요런 식으로.
예, 예, 예.
그렇죠. 물에 들어가면 밑, 밑이 처지게 돼. 예, 예.
처지죠. 예. 그래서 이 뒤를 세워주면 꼬리 액션이 상당히 좋게 나는데, 그러면 방법이 없을까?
음. 음. 네. 네.
어떻게 하면 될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에기를 어마어마하게 갖고 계세요. 저도 많이 갖고 있어요.
맞아요.
근데 딱 쓰는 에기밖에 안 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쓰는 에기를 처음에 썼다가 이제 본인 생각에 이제 아, 조항이 안 되고 만족을 못 한다 하면 다음에는 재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안 쓰는 에기를 항상 안 쓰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저 에기를 계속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이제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 제품을 만들었는데, 이게 원리는 간단해요.
음. 네.
여기 보시면 음, 스커트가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모양 이렇게 생겼죠.
네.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네. 스커트가 이렇게 있고, 그쵸?
음, 그러면 요 가장 이제 그 제가 이때까지 사용하면서 여러분한테 팁을 알려드리면, 자, 꼬리가 이렇게 보면 애기 배 아래쪽으로 가는 방식이 있을 거고, 반대로 하면 위로 갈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네. 위로.
이렇게.
그쵸?
근데 제가 써본 방식으로는 이 애기 스커트를, 두둥 스커트를 달았을 때 애기 등 위로, 위에 스커트가 위로 올라가게끔 방향을 잡아주시면 스커트가 바늘에 걸리는 현상이 전혀 없이 아주 만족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달아봐 주세요.
예, 그래서 애기를 여기 보면 왼쪽, 오른쪽 귀가 있거든요.
네. 네.
가면 바늘을 이렇게 십자로 나눠서, 요 십자로.
음.
그 오른쪽 왼쪽이면 이제 오른쪽에다가 이걸 먼저 하나 끼우겠습니다.
네.
찔러 주시고요. 반대로 쭉 잡아당겨 갖고 이쪽에다가 손으로 살짝 끼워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달립니다.
네. 어, 요거 그 수족관에서 실험한 영상 있으시죠?
있죠?
아, 우리 시청자들이 굉장히 궁금하니까 이렇게 어떤 액션이 나오는지 여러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럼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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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우리 두둥을 안 달게 되면 뒷부분이 이렇게 내려가요.
네.
내려가는데, 어, 이 두둥을 달게 되면 꼬리 부분이 뒤가 이렇게 밸런스를 이렇게 잡으면서 꼬리가 나불나불 걸릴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 어필하는 게 시각적으로 많이 자극이 돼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몸통 밸런스를 뒤, 뒤를 잡아주면서 올려주니까 이 꼬리 액션 움직임이 훨씬 가볍고 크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네, 그러네요.
예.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이 제품 간단합니다.
아유.
원리는 간단한데 가지고 있는 애기, 그러니까 내 애기가 만약에 수평이다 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수평 두둥 애기 전용을 다시면 되고요.
음. 네. 아, 요거는 이제 수평이 맞는 애기에 다는 이제 이 꼬리에 이제 스커트만 달아서 어필할 수 있는, 네.
예, 예, 여기 보시면 예, 예, 수평이 음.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어, 수평이 안 맞다.
바늘 진짜 안 맞다. 그냥 우리가 왕눈이 애기라고 생각하면 저는 이제 십이 파이를 권해드리고요.
네. 십이 파이.
예.
네.
그리고 보통 다른 애기보다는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아.
음.
완전히 서, 서 있는 게 아니고 사선이다라면 십 파이를 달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음. 십 파이.
예.
네. 아.
칼라도 여러 가지 칼라가 있으니까 애기 색상에 맞춰서 비슷한 칼라 이 두둥 스커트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걸 달아서 요번 한치 시즌 이제 시작이 되니까, 예, 예.
어, 그렇죠. 이제 시작이죠. 네, 네, 네.
거기에 달아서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저는, 어, 올해 그 갑오징어, 심해 갑오징어 정말 핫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네네.
거기에 거치용으로 이걸 달았을 때 정말 큰 녀석들이 많이 물었어요.
큰 녀석들, 럭비공.
정, 예, 진짜 큰 녀석들이. 아, 왜 그러냐면 하나는 거치를 시켜주면 액션을 줄 수가 없잖아요.
아. <laughs> 네.
한 대는 우리 손에 들고 있으면 액션을 줄 수가 있는데 거치용은 액션을 못 줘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아.
그럴 때 얘를 달아두면 꼬리가 계속 나풀거리면서 얘가 움직임이 상당히 큽니다.
음, 음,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 큰 녀석들이 어, 얘네들을 가져가는 걸 갖다가 꽤 많이 저도 낚시를 하면서 느꼈거든요.
음.
예.
네, 알겠습니다. 이것도 특허 받은 거 맞죠?
맞습니다.
네.
예.
이거 대한민국 특허입니다.
네.
아, 특허 받은 제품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또, 또 패스하고 또 다른 제품 또 하나 또 한번 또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음. 어, 이 제품은 군계 파이프 도래라고 하는 제 특허를 가진 제품인데, 제가 가장 선상 낚시를 많이 하면서 주력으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채비 엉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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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채비 이름이 군계.
군계. 예, 군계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제 군계 파이프 도래거든요.
예. 파이프 도래. 여기 보시면 특허청, 예, 특, 특허주.
예, 그 특허 출원. 예, 특허는 이미 땄습니다, 이제.
하, 여기, 여기, 요, 요 마크 있죠, 그쵸?
네, 예.
이게 제품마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게, 이게 뭔가 하면 따라하지 마.
음.
뺏기면 너희 혼나.
<laughs> 음.
<laughs> 이런 표시입니다. 와, 이게 지금 거의 모든 제품에 이런 태극 마크가 이, 이 특허 표시거든요. 이게 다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우럭 낚시에 적용하는 거, 그리고 이제 한치나 갑오징어에 적용하는 이 방법, 이 군계 파이프 도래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여러분들한테 잠깐 보여드릴게요.
음. 음. 지금 이게 그러니까 채비 엉킴을 방지해주는
음. 채비 엉킴 방지도 탁월하고요.
타구라고 또.
그리고 이 가지줄이 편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줄 꼬임 자체도 많이 없습니다.
음. 그러면 이거를 이제 갑오징어에도 쓸 수 있고, 한치, 예, 오모리그에도 쓸 수 있고, 쭈꾸미에도 가능하고, 외수질도 가능하고.
네, 쓸 수 있고, 예, 쭈꾸미에도 가능하고요. 네, 네,
어, 그럼 빨리 봐야겠다.
예, 다양합니다.
<laughs> 제가, 제가 다 아는 낚시라.
어, 다양합니다. 근데 여기서 크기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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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크기만. 요 파이프 도래에 들어간 크기만.
음, 네. 이게 이제 파이프 도래가 이제 사이즈가 큰데, 요건 좀 작은 거는 이제 두 종류에 쓰-, 쓰고, 좀 큰 거는 외수질에 쓰고.
음. 그쵸, 두 종류 쓰는 거. 큰 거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어류 종류에다 쓰시면 돼요.
어류 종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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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건 어류 종류, 두 종류 종류. 아, 네.
그러면 요즘에 가장 핫하다고 하는, 음, 우럭 낚시 한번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군계, 어, 우럭 채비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일 단, 이 단 뭐 이렇게 해서, 어, 예, 아니, 아, 아래쪽에 이제 뽕돌을 달면 되는 거고요.
네, 요게 하나가 있고, 위에 또 하나가 있고, 예, 이 단쯤. 네. 어, 근데 밑에 도래가 두 개가 달려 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죠?
예. 저게 이제 팔 킬로그램에서 구 킬로그램 사이에 큰 힘을 가했을 때 보통 뽕돌이 많이 박혀요.
네.
바늘도 많이 박히지만 그럴 때 원줄을 잡고, 보통 우럭할 때 삼호를 많이 쓰시거든요.
그쵸. 네. 그쵸.
그 원줄을 잡고 지그시 당겨버리면 이 핀도래가 열립니다.
네. 아, 버림봉돌로?
그렇죠.
아, 근데 두 개 있는 이유는, 아, 그러면 채비를 안 갈아도 되니까.
그래서 이 열, 망가졌을 때, 저 핀도래가 망가지면 쓰기가 또 낭패를 보지 않습니까?
아, 그쵸. 네.
그래서 저는 낚시꾼이다 보니까, 아, 이거 하나 더 달아면 어, 어차피, 어, 쓰는 분 입장에서는 어, 이게 망가졌는데 하나 더 있으니까 안심하고 또 쓸 수가 있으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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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다음에 요, 요 연결 부위 요 채비.
음. 이, 이거는 어떻게 되어 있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보면 간단하죠. 이 뺀 방식이 이렇게.
네네네. 오.
여기 홈이 있습니다. 여기에.
네. 홈이 있죠.
그러면 이제 얘는 이렇게도 돌고요.
네.
이렇게도 돕니다.
어, 다 도래가 이제, 네, 그렇게 돼 있군요.
예, 예. 그러니까, 어, 엉킴이나 우리가 말, 말하는 이 회전 꼬임에 얘는 탁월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 구멍 사이로 이렇게 넣고요.
어, 그렇죠. 네.
우리 보통 팔자 매듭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매듭 한번 졌죠. 이게, 예.
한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매듭 한번 졌고.
행걸 이렇게 주고 지그시 당기시면 됩니다.
당기면 그냥 이게 딱 고정이 되나요?
이렇게 예, 예, 딱 체결이 돼요.
네.
요게 이제 파이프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미리 이 목줄 사이에 쓰시는 바늘에다가 이 줄을 넣고 파이프를 요렇게 다시 체결을 해서 이렇게 딱 끼워주시면, 이 원리가 뭐냐면 얘가 편대 역할을 합니다.
네. 음. 네. 오, 그렇죠. 편대네요.
예.
오.
그래서 이 편대가 돌아가면서 이렇게도 돌고 이렇게도 돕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혹시 잘 빠지나요? 제가 조금 불안한데 한 몇 킬로까지 버티나요?
어, 없습니다. 우리가 이 고기가 걸어서 빠지는 건 없습니다.
고기가, 아, 이게 뭐 미끌림이나 이랬을 때는 틀릴 수 있는데,
걸어서 빠지는 건 없습니다. 예. 근데 가장 여기서 핵심은 채비를 회수해서 올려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우럭 채비나 바닥을 긁는 많죠.
음. 미끌림이 엄청 많죠. 예, 예, 예.
그러면 정말 하다 보면 채비 전체를 터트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음, 맞아요. 네. 여기에 적용된 기동 목줄은 몇 호인가요?
이십이 호를 쓰고 있고요.
이십이 호 쓰고 있고, 바늘 목줄은?
보통은 팔 호에서 십 호를 많이 쓰세요.
그쵸.
예.
예.
그러면 이 원줄은 강하기 때문에 그대로 살아서 오고, 바늘에 걸려있는 이 목줄에 요 핀 부분, 요쪽에서 힘에 의해서 슬 늘어나면서 빠지 이탈됩니다.
음. 음. 네. 터지는. 음.
그러면서 목줄만 빠져나가게 됩니다.
오케이.
예.
어.
쓰시는 분들이 왜 이 제품을 좋아하냐면, 보통은 다 직결로 만들어진 채비를 쓰다 보니까 미끌림이 생기면 바늘이 빠지고, 빠지면 정말 좋은데 채비 전체가 다 터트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 채비는 살아서 올라옵니다.
음. 네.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제가 여러분 잘 아시면 저는 낚시꾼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채비가 그냥 책상에서 만들어진 채비가 아니고 실제로 낚시하는 분이 고민해서 만든 채비라는 게 정말 절실하게 제가 보이고요. 그리고 아이디어 정말 좋습니다. 저도 요거, 요거는 제가 이제 실전에서 한번 써서 여러분들에게 이게 한번 검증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아이디어도 너무 좋고 잘 만드셔서 뭐 고기 못 잡으면 제가 이거 반박 영상을 이거, 이거 안 됩니다.
예. 예.
이거 쓰지 마세요라고 제가 반박 영상을 만들어도 되겠죠?
<laughs> 네. 되죠, 당연히.
<laughs> 네네. 어, 네.
저도 자, 예, 자신하니까 이제 특허를 내고 제품을 만드니까.
네. 네. 요, 요, 요 채비 이름이 군계 우럭 채비.
네. 군계 우럭 채비. 채비.
네.
예. 그러니까 요, 예.
아, 특허 받은 거. 네, 네.
그러니까 이 채비에 이제 바늘만 이제 우리가 농어 바늘을 넣을 수도 있고 민어 바늘 사용할 수도 있고.
음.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 외수질로 새우 달아서 이렇게 쓰, 써도 되고.
그렇죠. 예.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바늘만 선택해서 바꿔서 이제 결합해서 쓰시면 됩니다.
네. 음. 그렇죠.
편하죠.
음, 네.
예.
너무 편한 채비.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곧 이제 시즌이 시작되는 한치.
한치.
예.
네. 오모리 채비를 사용했을 때 정말 많이 화가 나는 게 채비 꼬임.
예. 그쵸.
그 다음에 그 기둥 목줄 올라타가지고 꼬이는, 꼬이는 거.
오, 올타는 거. 예. 예.
아, 막, 막, 지금 다른 데서는 막 히트하고 막 삼십 미터 막, 막 부르는데, 아, 나는 막 채비 풀고 있으면 짜증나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어, 뭐, 제가 볼 때는 요 채비로 그런 시간들을 많이 줄일 수 있다.
확실히 줄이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그걸 막는 팁을 알려드릴게.
네. 네. 어떻게 해야 됩니다.
예. 잠시만요.
네.
이 그냥 파이프를 꼽는다고 그게 처지는 게 아니고, 요게 공개 파이프 도래가 직각인 거의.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는 게 처지는 걸 막아줍니다, 많이.
음. 어, 제가 한번 이렇게 위, 위 줄을 한번 잡아 보실래요?
예. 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줄을 놔도 이게 거의 뭐 구십 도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팔십 도 정도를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뭐냐면, 음, 여러분 이제 많이 쓰는 이제 우리 오모리 봉돌.
예.
예. 에기를 만약에 달았을 때 이 줄이 팔십에서 일 미터 이십을 주로 많이 쓰는데, 목줄이 기니까 배전에서 캐스팅하다 보면 수면에 스치면서 날아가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이 던지기가 좀 어려워요.
어, 많이 어렵죠.
예, 멀리, 특히나 한치할 때는 비거리의 영향을 받습니다.
네.
왜? 음. 어두운 뒤쪽에 한치 큰 녀석들이 포진해 있거든요.
네, 숨어 있죠. 네, 네, 맞아요.
그럼 그 뒤쪽으로 멀리 던져서 천천히 떨어지면서 한치가 받아먹게끔 해야 되는데 멀리 던지질 못하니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스피닝 쓰기도 좀 그렇고 베이트로 쓰고는 싶은데 아, 이거 방법이 없을까.
음. 음.
그래서 이 에기 바늘을 어, 이렇게 거시면 돼요.
네, 이렇게 걸고, 네.
이렇게 걸면 우리가 이 상태로는 얘, 얘하고 같이 달려 있잖아요.
아, 이렇게? 네, 네.
예, 보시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이미 다른 분들도 많이 이렇게 이, 이 방법을 고리, 이 추 자체의 고리를 만들어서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근데 저희는 이제 이 밴드를 왜 사용했는지 하나 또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캐스팅해서 던지면 같이 날아가겠죠, 멀리.
네. 그쵸.
그러면서 수면에 탁 안착을 했을 때 얘가, 예, 이 파장에 의해서, 예, 이 충격에서 얘가 빠지면서 이게 자연스럽게 채비가 정렬이 되는 원리입니다.
빠지고. 네. 아, 그 용도로.
예.
네.
그리고 저희 여기 보시면 이제 홈을, 음, 음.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우리가 이제 그 무뇨증 할 때 로케티어 하는 그런 방식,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그 원리입니다.
그런, 예, 예, 그런, 예, 예.
예, 예. 그걸 추에다가 같이 병합해서 쓰는 겁니다.
어.
예.
머리를 써야 됩니다, 사람은.
예.
하, 역시, 어우.
음.
네.
어, 여기서 이제 안 엉키게 하는 방법, 제가 아까 팁을 알려드린다 했지 않습니까? 이게 원리는 뭐냐면, 여기 한 번만 좀, 좀 잡아주실래요?
네, 네, 네.
이 접히는 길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오.
자, 이걸 제가 조금 더 올려볼게요.
네.
우리가 보통 오모리 채비 추는 요 핀도리에서 바로 위에 바로 가지채비가 상당히 다들 나와 있어요. 이렇게.
네, 맞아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샤크를 치거나 올려서 내렸다 충격을 갈 때 얘가 감습니다. 이렇게 감아서 내려갑니다.
음, 네.
그럼 감아서 내려갈 때 이 줄을 당기면서 에기가 이 원줄이나 이런 데서 빙빙빙 돌아버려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간격을 봤을 때 얘 걸리지가 않잖아요.
네. 음.
근데 이 간격이 너무 길어버리면 또 어떠냐? 캐스팅할 때 이 줄이 길면 던지는데 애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걸리지도 않고 안전한 길이가 얼마냐?
음. 음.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라고 저희는 판단을 한 거예요.
음, 이게 이제 데이터로 이제 나오셔서 이렇게.
예, 예. 이십에서 이십오를 잡아서 추 길이가 얘가 이렇게 하더라도 이거 지금 닿이지가 않잖아요. 요 파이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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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이프에 영향을 안 줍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샤크리 할 때.
예, 저희가 많은 경험으로 해서 여러 채비를 만들었지만 이게 지금 어, 요번에 심해 갑오징어하고 작년에 한치하고 있을 때 이 채비로 정말 그 줄 꼬임 없이 이 한 개로 다 끝냈어요.
음. 음. 어, 저도 사실 보통 가면 이제 그 오모리로 하다 보면은 보통 한 두세 번은 그냥 갈아야 되거든요.
많이 감, 갑니다. 또 피크 타임 때 특히나.
아, 그리고 막 제가 좀 이제 좀 야간 시력이 안 좋아서 확 막 짜증나거든요.
어.
그러면 확 끊고 다시 그냥 바로, 예.
아.
안 그러면 뭐 이렇게 막 이렇게 파워 현상이 일어나서 던져, 던지면 또 꼬이거든요.
그렇죠.
사실은 그거는.
음.
그러니까 막 잘라내고 하는데, 어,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고요.
네.
이게 제가 한번 또 이제 실험을 또, 요것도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네네.
해봐 주세요. <laughs> 어.
<laughs> 저는 항상 실험맨이기 때문에 항상 실험을 하는데, 야, 진짜 이게 한치 갑오징어 전용 오모리그 채비.
네. 음. 예. 예.
야, 특허청, 특허 출원.
네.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특허받은 제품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요.
네네.
어, 제가 한 번 더 촬영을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꼭 와주세요.
<laughs> 진짜 제가 봤을 때, 어, 이런 채비들은 진짜 알려서 널리 이롭게 해야 되는 뭐 그런 사명감을 제가 가지는데, 제가 이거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음.
낭무로 진행되는, 어, 프로그램이래요. 그래서, 어, 이제 국내 조구 업체들을 제가 돕기 위해서 기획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음. 네.
네, 그렇게 여러분들도 좀 국내 조구사 제품들 좀 많이 사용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어, 화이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우리가 이제 낭무홍 특성상 이벤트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게 무조건 이벤트를 해야 돼요.
아, 해야죠.
네, 그러면 한번 시원하게 한번 이벤트 한번 해주세요.
음. 아.
<laughs>
어, 이 영상을 보시는, 어, 우리 홀리코리안 시청자 여러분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지금 이 시간을 기점으로 해서, 어, 일주일?
네, 일주일.
네, 일주일 안에, 어, 좋아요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고리핑거그립, 예, 두둥 스커트 먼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몇 분, 몇 분에게?
열다섯 분 할까요?
열다섯 분. 와! <laughs> 열다섯 분에게 고리핑거 그립과 두둥 스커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야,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예.
네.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아쿠아엑스입니다. 아쿠아엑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응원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